안녕하세요. 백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밀양시 상동면에 위치한 시세 절반 가격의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밀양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네모 반듯하고 인근에 전원주택이 형성되어 있으며 밀양시에서 손꼽히는 인기 있는 마을입니다. 밀양시내 접근성도 아주 좋으며 밀양시청까지도 약 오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은 백십칠 평이며 지목은 답입니다. 생산관리지역이라 이십 퍼센트 건축 가능하며 스물세 평까지 건축 가능합니다. 작은 시골 주택 집 지을 분 또는 작은 농막을 설치하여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인근에 집 지을 수 있는 토지가 평당 육십에서 칠십만 원에 형성되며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. 이 토지는 정말 싸게 시세 절반 가격 정도 되는 평당 삼십삼만 원입니다. 몽땅 총금액이 삼천육백만 원의 관리지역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는 건축하는데 전혀 법적 문제 없는 멋진 토지입니다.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확 트인 전망이 있는 토지는 아닙니다. 인근의 주택 및 전원주택이 형성되어 있는 위치이며 산속 골짜기에 있는 토지는 아닙니다. 앞과 옆에 나무가 있어 전망은 없습니다. 전망 좋은 것 생각하시는 분은 절대 문의 사절합니다. 소액으로 주말 농장이나 주말에 와서 컨테이너 및 농막 설치하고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. 매매금액 삼천육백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시수도 들어와 있으며 하수도 마을에 들어와 있어 추가 비용 크게 들지 않고 연결만 하면 되는 관리지역의 토지를 저렴한 금액에 구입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좀 더 자세한 문의나 현장 방문은 꼭 전화 연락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영상 잘 보셨습니까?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좋은 물건 소식을 좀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백두부동산티비입니다.